아무것도 모르는 초보들은 세븐이 낫지. 티타임도 안 줘도 되고. 게임의 기본기를 익히는 데는 세븐트리도 괜찮지 않을까? 되게 무난한 전차라 가지고. 아, 근데 요즘 클랜전에는 아이에스 세븐을 쓰나? 잘 모르겠네. 요즘은 안 쓰나? 아, 이백 써요? 세븐 말고? 아, 그래요? 난 클랜전을 안 하니까 모르지. 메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래서 난 클랜전은 이제 몰라. 아예 몰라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음, 뭐 쓰는 데도 있고 안 쓰는 데도 있나봐요. 클랜전은 요즘에는 안 하고 있으니까 제가 북미 서버 시절 때 했지. 그래서 요즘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모르죠, 클랜전이. 메타가. 저는 이제 몰라요, 클랜전은. 오공비의 충강력을 보여주겠다. 빡!
Enemy armor is damaged.
빡!
Our tracks is damaged.
풋. 빡!
Penetration.
빡!
Our main gun is damaged. It's working very well.
빡!
Enemy armor is damaged.
움트트트트트. 역시 오공비야. 강력하군. 까까 바샤 까치. 야, 따라와봐. 내가 먼저 몸을 대주지. 올라가면 구축이 일팔삼이 쪼아가지고 획 하고 죽으려나? 으악! 야, 빼 임마. 그건 아니다. <laughs> 예인병? 겁나 많네. 저 어떻게 잡아 저거? 문격컷 잡아야지. 점사 점사 레볼루션! 주포만 때립니다. 그렇지!
Enemy armor is hit.
트랙 날려주고요. 마무리합니다. 좋구요. 역시 오공비의 기동성과 장전속도와 위장력과 대가리야. 나쁘지 않군. 좋아. 장전 십 초. 올라가, 올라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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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가는 척. Buyback 있어요. We can do it. 쏘고 튕깁니다. 그렇지. 완벽한 딜 계산. 다시 한번. 아씨, 주포로 막으려고 했는데. 개 아깝다. 방금 주포로 막을 수 있었거든요. 아깝네. 비껴쳤나? 이거는 장전 걸고 돌아가면 돼요. 맞다이 칠 이유가 없지. 얘는 돌아가는 동안 장전이 끝나기 때문에 그냥 장전 과감하게 걸어줘도 돼요. 야, 너 왜 자꾸 나 따라와, 임마. 수상한데, 이거. 너 스파이지? 어어, 오우, 씨급. Buyback이 있으니까 들어가기는 좀 무리고, 시가지 쪽에 압박을 좀 하러 가죠. 사정거리 밖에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천삼백 대 천칠백. 내가 지는구나. 사정거리 밖에서 buyback을 갈굽니다. Wow. 자, 지나가는 노리자. Fire! 그렇지. 아, nice. 예측 좋구요. 조준 속도 영 점 오 초 buff의 힘을 보여주마. 이것이 오공비다! 요즘 건담을 너무 많이 봤어. 중이병에 걸릴 것 같아. 잡지는 못해요. 아이, 아군 딜 좋고요. 아이, 탄 네 발로 세 명, 어우, 좋고. 나쁘지 않았어. 티삼십이 나를 노릴 성, 가능성이 있는데 한 대 맞고 조집시다. 가는데 장전 끝나요. 오공비는 장전이 굉장히 빠릅니다. 이십칠 초 정도. 가면 장전 끝나 있어요. 야, 나 마무리하게 해줘. 제발 부탁이야. 형, 아버지, 어머니. 할렐루야. 와, 다시! 개 아까워. 다시 장전.
이거 진짜 장전 그냥 막 걸어도 돼. 웬만하면. 가는 동안 장전이 끝나 있어요. 장전 구 초. 일팔삼부터 노릴까? 우와. 얘 일단 트랙 날리면 돼. 오케이. 아군이 날려주네. 감사합니다. Once again 트랙. 개 아까워. 아따마. 알아서 잘 잡네. 우! 기동사격. 예인병. 얘 기동사격은 무린가 보다. <laughs> 이건 좀 무린 것 같아. 충각을 하면서 제로거리에서 배때지를 쑤셔버리면 죽겠지? 빡! 지압! 아씨, 야, 내 피가 더 많이 달았다, 야. 뒤질뻔. 오공비가 무겁긴 무겁네. 아, 오공비래. 그거. 누구지? 이백. 아, 딜 좀 많이 했네. 근접전에서. 오공비는 버프를 받은 게 조준속도 영 점 오 초 버프가 좀 커요. 조준속도 영 점 오 초면. 그래서 되게 괜찮아진 편이에요. 자, 그리고 테썹 동전 만 천 명 정도 되네요. 참고.